안녕하세요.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새롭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차량을 제가 어떤 걸 샀는지 말씀드릴게요. 차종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인데 이게 드라이브 넣는 게 이쪽에 있죠. 모니터 있잖아요. 적응을 하는 기간이 필요했고, 그 다음에 테슬라를 타보니까 느낀 점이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는 거. 그러니까 엑셀로만 얘를 조절을 해서 엑셀을 밟았다가 살 떼면은 점점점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? 그래서 오히려 처음에는 아, 너무 힘든데? 이랬는데 적응이 안 되니까. 근데 지금은 너무 편해요. 적응하고 나니까 역시 편하다. 그리고 옵션 중에 핸드폰 이거 충전 하는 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충전이 솔직히 여기 무선 충전기도 있거든요. 근데 좀 느려. 느려서 잘 안 쓰게 되고 이걸로 무조건 충전을 하고 있어요. 이거 고속도 있고 저속 있으니까 두 가지 쓸 수 있어요. 그게 마음에 들었고, 아이템 뭐 수납 같은 거는 진짜 다 활용도 높았어요. 수납 안에 있는 거 이게 층층이 나눠져 있으니까 공간은 커서 좋은데 거기 정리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수납함을 넣음으로써 정리도 잘 되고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저번에 방향제를 음 그냥 집에 있, 있, 있던 거 그 사은품으로 받은 방향제를 설치했었거든요. 그래서 또 계속 알아봤어요. 방향제를 보다가 근데 딱 마침 음, 디자인적으로도 뭐 향기도 후기가 좋다고 해서 한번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, 자, 보여드릴게요.
자, 요거예요. 근데 지금 방향제가 어디에 있나 이렇게 찾아야 하실 거예요. 방향제가 어디에 있을까? 자, 이렇게 동그란 게 방향제예요. 자, 이렇게 향기가 있어요. 오일 형식인데 얘를 얘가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열려요. 오픈이 돼. 그래서 오픈시키면 여기 안에 석고가 있단 말이에요. 오, 한 손으로도 돼. 한 손으로도 열려. 너무 좋은데? 이렇게 열렸죠? 여기에 석고가 있어. 석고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벤볼릭이 딱 새겨져 있고, 여기에 이제 오일을, 저 오일을 이렇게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, 네 방울 정도 떨어뜨려줘요. 떨어뜨리고 다시 얘가 아까 시계 방향으로 돌렸으면은 이제 반대로. 자, 시계 반대 방향. 이번에도 한 손으로 해볼게요. 돌리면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은 다, 다 닦인 거죠, 이제. 다 닦였고, 여기가 뭘로 돼 있냐면 자석이죠. 여기 자석, 여기 뒤에도 자석으로 돼 있어서 클립이랑 딱 그냥 연결만 해주고, 여기에서 이렇게 끼워버리면 끝. 아까 향 설명을 좀 드리자면 페로몬 향. 이게 향이 지금 어떻냐면 어, 은은한 향이에요. 진짜 은은한 향. 무슨 향이냐면 약간 향수를 뿌렸잖아요. 그럼 처음에 독해. 그 독한 게 날아가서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은은한 잔향. 그 잔향이 나는 것 같아요, 계속. 첫 번째는 저는 디자인을 보고 결정했거든요. 아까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진짜 심플하죠? 저는 심플한 거, 정말 심플하게 군더더기 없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니까 어, 디자인 쪽으로 반해서 먼저 사봤고, 두 번째는 향인데 향을 맡았을 때 정말 잘 골랐구나, 오, 내가 잘 샀구나 라고 느껴서 오늘 제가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겸사겸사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.
일단 진짜 추천드려요. 그리고 지금 할인도 하고 있대요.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그 링크 보고 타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에 향이 다섯 가지인가 있어서 그냥 옛다 모르겠다 한번 최대한 은은할 것 같은 느낌으로 한번 골라봤어요. 그래서 제, 저는 이거 했고 저희 신랑, 신랑도 한번 써보라고 해서 같이 한 개씩 했거든요. 음, 신랑 거는 이거예요. 제가 영어 발음이 좀 별로라서 <laughs> 죄송해요. 헤스페리데스. 이 향인데 향이 어떻냐면 어, 약간 단향은 있어요. 달달한 향이고 장미 향이 있습니다. 제가 냄새에 대해서 좀 민감하거든요. 어, 어떤 정도냐면 자기 코딱지 냄새도 맡을 수 있는 그런 사람 아세요? 제가 그런 <laughs> 사람이에요. 그래서 자꾸 이렇게 예민하니까, 코가 예민하니까 냄새를 진짜 너무 독하고 이런 거를 못 맡아요. 멀미 날 것 같고 머리 아프고. 근데 여기 두 개 다 저는 추천드려요. 은은해. 냄새가 독하지 않고 은은하고 조금 더 헤스페리데스가 어, 향이 조금 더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은은한 거, 은은한 거 좋아하시면은 페로몬. 약간 더 살짝 더 향이 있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 헤스페리데스. 선호도에 따라서 다르잖아요. 얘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얘를 조금 더 뿌리시면 돼요. 원래 세 네 방울을 떨어뜨려도 충분히 나지만 기호에 따라서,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기호에 따라서 더 조금 더 향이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얘를 더 떨어뜨리면 되겠죠? 오일을 더 많이 떨어뜨려서 향을 조금 더 강하게 내도 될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추천드린다. 이렇게 붙이면 끝. 근데 이 클립 주는 데는 솔직히 많아. 이 클립 주는 데 요즘에 안 주는 데가 없겠죠? 근데 저는 클립도 클립이지만 이 디자인과 향 아니었으면 저는 이거 안 했을 것 같아요. 방향제 설명을 했고, 이제 이게 보시고 나도 구매하고 싶다, 어, 할인율이나 이런 거를 확인하고 싶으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. 거기서 확인하셔서 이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벤볼릭.
오늘도 따로 주문. 아, 어. 그때 주문한 거야, 그러면? 같이? 따로 또 주문했어?
이건 얼마인데?
육만 원.
좋지 않은 거다. 원래 지, 뺏, 뺏기면 원래 지.
이거 뭐 아저씨. 릴리.
이거 이거도 할걸? 그냥 그러면은 원래 맞지?
맞는데, 맞아 맞아. 이렇게. 음,
응.
릴리. 지금까지 뷰티코바였습니다. 안녕. <laughs>